네, 안녕하십니까. 진성중고차의 송호빈입니다. 사실 중고차 딜러라는 직업이 이미지가 정말 좋지 않습니다. 이런 말도 있죠. 중고차 팔이들은 가족도 속여 먹는다, 심지어는 부모까지 속여 먹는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한 9년차 중고차 딜러인데 제가 느껴본 결과 실제로 그런 딜러들이 있습니다. 제가 봤는데 진짜로 자기 부모한테도 엄청 바가지 씌우고 가족한테도 진짜 좀 속여 먹는 그런 딜러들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틀린 말이다 이렇게까지는 말씀을 못 드리겠고, 이제 case by case, 때에 따라 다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식당도 마찬가지잖아요. 식당도 정말 깨끗하게 맛있는 음식 정직하게 그렇게 제공하는 식당이 있는 반면에 정말 유통기한 지난 식재료 쓰고 주방 엄청 더럽게 하고 그런 이제 식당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직업이든지 case by case라고 생각합니다. 중고차 딜러도 그렇게 좀 물을 흐리는 딜러도 있지만 정말 좀 정직하게 좀 깨끗하게 열심히 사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깨끗한 딜러다 이렇게 말을 하려는 게 아니라 그래도 너무 편견을 갖고 보진 말아달라 이렇게 좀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최소한 그래도 저는 부모님한테 속이거나 이런 적은 없습니다. 오히려 제가 K7하고 스포티지 이렇게 중고로 이제 각각 하나씩 해드렸어요. 좋은 새 차는 못 해드리지만 그래도 차는 한 대씩 해드린 딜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여기 보이는 더뉴K5 차량과 함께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제가 군대를 전역한 지 이제 한 9년 정도 됐습니다. 제가 2012년도에 육군 병장으로 만기 제대를 했는데, 군생활 당시에 제 후임이었던, 한 1년 정도 후임이었던 동생이 차를 좀 구매하고 싶다고 연락을 줬습니다. 제가 동생 대신에 차량 상태 수원 가서 직접 확인하고 점검해 보고, 휠이 조금 여기저기 많이 긁혀 있었어요. 그래서 휠 복원 4짝 다 하고 지금 이제 동생한테 건네주기 전에 잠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네, 제가 오늘 판매한 차량이고요. 2014년형 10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요. 기아 더뉴K5 2.0 가솔린 노블레스입니다. 동생이 완전 풀옵션을 원했어요. 썬루프는 물론이고 통풍 시트, 오토 홀드, 그리고 유보 내비까지, 그냥 정품 내비가 아니라 무조건 유보 내비, 이런 조건을 원했기 때문에 솔직히 볼 수 있는 차가 많진 않았습니다. 선택의 폭이 좀 많진 않았는데 마침 수원에 정말 좋은 조건에 이 차량이 있어서 이렇게 거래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네, 지금 영상에 보이다시피 차량 상태 진짜 깔끔한 상태입니다. 아쉬운 부분은 이 휠이 18인치 휠인데 좀 인치수가 나름 크다 보니까 굉장히 잘 긁혀요. 특히나 이런 끝부분에 휠 상처가 정말 많이 나기 마련인데 이 차량도 좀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네 짝이 다 긁혀 있어서 동생이 좀 깨끗하게 타고 싶어 했어요. 아무래도 첫 차고 좀 깨끗하게 타고 싶어 했기 때문에 이렇게 네 짝을 다 복원을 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이 차량 매매 가격이 1150만 원이었는데요. 제가 이제 휠도 긁혀 있고 뭐 여기저기 좀 약간 손을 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좀 매입해온 딜러 분한테 좀 부탁을 해서 몇십만 원 네고를 받았고요. 그 돈으로 휠을 깔끔하게 이렇게 네 짝 다 복원하고 지금 보완할 부분 보완해서 출고를 이제 앞둔 시점입니다. 제가 유튜브에 이제 제가 매입해온 차량 위주로 소개를 드리지만 이렇게 원하는 차량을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좋은 차량을 구해 드리기도 합니다. 오늘의 동생은 이제 더뉴K5 풀옵션 그리고 한 1,000만 원 초반선 이 정도를 딱 원했고 이 차량이 조건에 딱 맞아서 이렇게 거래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정말 고맙죠. 이제 전역한 지 한 10년 가까이 돼가는데 저를 잊지 않고 이렇게 좀 찾아줬습니다. 제가 군대에서 그렇게 뭐 나쁜 사람은 아니었어요. 후임들 한 번도 뭐 괴롭히거나 때리거나 뭐 때린 건 당연히 절대 없고요. 뭐 한 번도 뭐 갈구거나 그런 적 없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의 차량 여기저기에 좀 휠 기스들이 있었어요. 휠 흠집이 끝쪽에 특히나 좀 많이 있었는데 다 완벽하게 복원을 했습니다. 뭐 이런 거는 지워지는 때고요. 휠은 이제 완벽하게 처음 신차 출고 당시의 휠 상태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차량은 뭐 실내도 깨끗해요. 신차부터 1인 소유였습니다. 1인 소유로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된 차량이었고요. 아무래도 이제 한 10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 7년이 넘은 차량이다 보니까 이런 뭐 약간 뭐 가죽 시트에 사용감이 있네요. 엉덩이 부분이 약간 늘어났는데 제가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여기에 헤어 드라이기나 뭐 열풍기 이런 거 오래 쬐주면 이게 좀 나아집니다. 뒷좌석 시트는 딱히 뭐 사용감이 많진 않습니다. 여기에 약간 카시트를 장착했던 흔적이 있긴 한데 거의 뭐 눈에 띄는 수준은 아닌 것 같고요. 뒷좌석도 정말 넓게 공간이 잘 빠졌습니다. K5는 우리나라의 뭐 소나타랑 마찬가지로 대표적인 중형 세단이죠. 이렇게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차량 썬루프까지 이렇게 파노라마 방식으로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개방감이 아주 끝내주는 썬루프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의 차량은 더뉴 K5의 노블레스 가장 높은 등급이고 추가 옵션까지 전부 다 넣었어요. 여기 보시면 오토 홀드, 조수석까지 통풍 시트 다 들어가고 하이패스 룸미러 여기 보시면 유보라고 써져 있습니다. 이 버튼이 있어야 유보 내비가 추가가 된 거예요. 유보 내비가 뭐냐? 이제 휴대폰과 이 차량을 연동시킬 수 있는 뭐 원격 시동이나 이런 게 가능하게 그렇게 연동시키는 기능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웬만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뭐 스마트키 당연히 들어가 있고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후측방 경보 시스템, VDC, 뭐 주차 보조 시스템, 전방 감지기, 후방 감지기, 그리고 오디오는 JBL 오디오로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럼 이 K5 차량은 오랜만에 믿고 연락준 제 군대 후임 동생에게 무사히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차량 구매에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여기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네, 제가 진성중고차 홈페이지를 오픈했습니다. 수도권에 무려 5만 대의 실매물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보는 딜러 전산하고 100% 그대로 연동이 돼 있는 사이트고요. 여기서 차종 선택하고 시세 파악하고 이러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언제든지 접속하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영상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